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네파와 노스베이 교회를 섬기는 정선옥이라고 합니다. 먼저 기도드리고 오늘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저희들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잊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절대로 우리가 어떤 신분을 가졌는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잊지 않고 또 우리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제사 기 제일 과 완벽한 우주에서의 반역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일월 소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창조된 이 지구에 사탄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 더럽혀졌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소재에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과 참된 사랑의 관계를 원하셨기 때문에 비록 위험 부담을 안고 계셨지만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소재에서는 죄의 기원을 살펴보면서 사탄이 어떻게 이 세상에서 죄를 만들어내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라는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수요일 소재에서는 자만의 대가라는 제목으로 사탄인 루시퍼가 가진 자만심과 교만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을 읽어보면 사탄이 타락하게 된 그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사탄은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루시퍼는 하늘의 천사장으로 자기 밑에 수많은 천사들이 자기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것을 보고 교만심에 빠진 것입니다. 자만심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마치 지극히 높은 하나님과 동등되다라는 거 착각하였습니다. 자신의 신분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피조물이 창조주와 비교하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생명인데 그 생명을 부여하신 분과 동등됐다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자기 신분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도 모르게 교만심과 자만심이 싹 텄고 하나님을 상대로 반역을 일으킨 것입니다. 우리가 단추 달린 셔츠를 입을 때에 제일 위에 첫 번째 단추를 잘못 끼우면 어떻게 됩니까? 결코 마지막이 맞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탄은 하나님은 창조주이고 자신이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을 향하여 자만심과 교만의 마음을 품었던 것입니다. 본인이 피조물이었다면 결코 이 마음을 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루시퍼는 이것을 잃어버림으로 말미암아 그의 마음의 교만과 자만심으로 품었고 이제 단추를 채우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 결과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루시퍼가 하늘에서 품었던 그 교만과 자만심이 온 우주와 이 세상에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성경은 네가 스올 곧 구덩이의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라고 하였습니다. 루시퍼는 스올, 즉 음부 맨 밑에 떨어지게 되었고 온 우주를 유혹하는 반역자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구 역시 그 영향으로 이 완벽한 세상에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파괴되고 더럽혀졌습니다. 성경에서 바벨론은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의 정면으로 반대하는 세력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은 자만심과 교만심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다니엘 이 장에 보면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왕국이 영원히 연속되기를 갈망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어떻게 될 것을 꿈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비록 부강하고 강대국이는 하지만 영원할 것이 아니라 단지 큰 신상에서 금으로 된 머리일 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느부갓네살 왕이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지만 시간이 흐른 이후에 점점 그의, 그는 교만한 마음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도전하여 자신의 나라가 영원하리라는 상징으로 신상 전체를 금으로 만들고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 신상에 경배하도록 강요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니엘 삼 장에 두라평지에 큰 금신상을 세우고 다니엘 세 친구들을 포함한 바벨론의 모든 고관들을 불러 경배하게 한 사건이 바로 이 사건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거만하고 교만하였던 것입니다.
사탄처럼 하나님을 정면으로 도전한 것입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에 나왔던 두로 왕도 이 경우와 마찬가지입니다. 두로 왕 역시 교만하고 거만하였습니다. 성경에서는 에스겔 이십팔 장에 나오는 두로 왕과 마찬가지로 바벨론의 왕을 사탄 또는 루시퍼로 상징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칠 페이지에 있는 영감의 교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락의 기원이 된 교만과 야망, 루시퍼로 하여금 하나님의 정부에 대하여 불평하게 하고 하늘에 확립되어 있는 질서를 전복하려고 기도케 한 것은 그의 교만과 야망이었다. 타락한 이후에 루시퍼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기와 같은 시기와 불만의 정신과 지위와 명예에 대한 야망을 불어넣는 것은 그의 목적으로 삼았다. 한때는 하늘의 천사장이었던 루시퍼는 천사장으로 많은 천사들의 사랑과 하나님의 신임을 받게 되자 그 마음에 교만한 마음과 거만한 마음이 생겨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자신의 피조물의 자리를 높여 창조주의 자리에 비기려고 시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정면으로 도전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른 천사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거짓말을 퍼뜨림으로 자신의 일에 동조하도록 이간질을 시켜 자신의 죄악을 하늘의 천사들에게 전염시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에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악이 존재하게 된 기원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탄은 하늘의 천사 삼분의 일에게 죄를 전염시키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이 지구에 내려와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완벽한 이 지구를 죄로 물들게 하였습니다. 지금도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여 죄를 더 깊이 전염시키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 죄에서 결코 멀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 힘으로 이 죄에서 벗어나고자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날개 안에 숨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힘으로 이 루시퍼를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은 능히 이기실 것이기 때문에 그분의 날개 아래에 숨는 것이 가장 좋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재주가 없고 능력이 없음을 감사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능력이 없고 재주가 많지 않음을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능력 많고 재주 많은 이들이 하루아침에 자신의 교만에 걸려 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겸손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재주 없고 능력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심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사람은 참으로 연약합니다. 사람은 너무나 어리석어서 자신의 지위나 업적에 뛰어날 때 루시퍼처럼 자신이 하나님의 피조물이란 사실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때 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기억만 한다면 우리는 결코 교만하거나 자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알기만 한다면, 기억만 한다면 우리는 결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교만하거나 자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잊지 않을 수 있는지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숙제입니다. 그 방법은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조의 기념일인 안식일을 기억하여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창조주를 경배하는 일에 동참할 때 우리는 절대로 우리의 신분을 망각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안식일을 잘 지키기만 한다면, 하나님을 경배하기를 게을리하지 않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기만 한다면, 그 경배에 참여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결코 우리의 신분을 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비록 우리의 지위와 우리의 업적이, 우리의 능력이, 재주가 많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쉽게 교만과 자만심의 늪에 빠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재주가 많고 능력이 많을수록, 지위가 높을수록, 업적에 뛰어날수록 우리는 더욱더 어떻게 해야 할 것입니까? 더욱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야 할 것입니다. 십계명의 넷째 계명을 철저하게 행할 때에, 순종할 때에 우리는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에 잊지 않게 될 것이고 우리가 교만이나 자만심의 늪에 빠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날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겸손하고 그리고 하나님 없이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아님을 깨달아서 하나님 안에 새 힘을 얻어서 교만의 죄에 걸려 넘어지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탐했던 루시퍼의 욕심과 이기심이 완벽했던 우주에 죄가 들어오게 된 이유였습니다. 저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굳건히 함으로 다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지 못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의 신분이 무엇인지를 절대로 잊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를 불쌍히 여기사 결코 교만과 자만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당신의 자녀로 당신의 피조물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